SF9의 로운이. 아, 나 그 뭐야, 립스틱 프린스. 아, 로운이가 진짜 착하더라고요. 아, 너무 멋있고 너무 잘생기고, 아, 좋아 좋아. 정말 너무 참한 동생이에요. 너무 참한 동생. 아, 우리 S, SF9 우리 우리 내 동생 있어, 내 동생 로운이. 나도 이제 내 동생들이 생기. 뭐 매달이. <laughs> 제가 제 동생 로운이라고 합니다.
난 그냥 이대로 밤새도록 끝까지 나와 즐기면 돼. Hey 디제이
아, 아니 둘이 케미가 너무 잘 맞고 은광 씨는 또 귀요미, 우리 귀요미, 우리 또 로운 씨는 또 기다란 또 그런 아름다움이 있어.
어.
두 분 다 너무 예쁩니다.
아, 아침부터 꾀꼬리처럼 노래해야지. 오솔레미오 데키라테 카페라테 녹차라테. 제가 아끼는 우리 동생 SF9의 로운. 그러면 오셀, 오솔레미오 노래가 굉장히 좋고 중독, 중독성이 강해서 맨날 흥얼거리고 있습니다. 오솔레미오 데키라테 카페라테 라떼 녹차라테 오솔
노래가 너무 노래가 너무 좋은데 그렇게 가사 파괴를 한다고?
춤도 춤도 이거. 오솔레미오 데키라테 카페라테.
노래가 너무 좋으면은 가사를 제대로 외우길.
올라가실게요. 올라가실게요.
오솔레미오 데키라테 카페
Oh sole mio te quiero 넌 내 태양 가릴 수 없어. 숨이 턱턱 막혀와 피할 수
오솔레미오 데키라테 카페라테 녹차라테.